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아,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어저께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? 핵심 부분.
네, 저는 여전히 삼만 오천 원 선 라인, 예, 갈 거라고 보고 있고, 다음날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이 될 가능성 절대 빼먹으면 안 된다.
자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여전히 삼만 오천 원 보고 있고, 다음날, 그러니까 이제 오늘이죠. 어, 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 소스, 저 소스 한번 받으면서 위로 올라가긴 했는데, 다음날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될 가능성 반드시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큰 폭으로 좀 이제 꼬꾸라지는 모습 보이죠. 이게 제가 왜 이렇게 거의 확신을 하면서 여러분들 앞에서 어, 하나 틀, 한 번 틀리면은 그냥 바보 되는 건데, 왜 이렇게까지 어, 좀 확신에 차서 얘기를 할 수 있냐면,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보는 이제 뭐 기법에 대한 자신감일 수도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아람코가 투자를 하겠다가 아니라 검토예요. 그리고 아람코 사우디는요, 생각보다 좀 바보 같은 투자를 많이 한다라는 거. 어, 엔씨소프트 사례 보여드렸죠. 그냥 돈이 워낙에 많으니까 그냥 다 집어넣어 보는 거야. 어, 그래서 거기서 하나 잭팟 터져서 성공하면은 수익을 보면 되지. 그러니까 시장 포트폴리오 따는 것처럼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나는 전 종목을 사겠다, 이렇게 <laughs> 들어가는 느낌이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사우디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재력이 그 정도 됩니다. 예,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, 음, 근데 또 어제 조금 올랐다고 뭐 악플 다시는 분들도 있고, 좀 정도가 심하신 분도 뭐 이런 뭐 좀 속칭 말해서 이제 저를 좀 이제 뭐랄까 이제 장난감 취급을 하면서 뭐 이제 비꼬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제가 취급을 안 합니다. 예, 그냥 이제 갈 길 가셔라. 어, 딴 데 가셔가지고 노셔라, 이렇게 하면서 보내드리고, 자, 포구님께서는 뭐 이번 파동은 쉽게 죽지 않을 거다, 이렇게 얘기하신 적 있고, 뭐, 예, 다 뭐 여기에 대해서 좀 좋지 않은 그런, 어, 애매한 이제 의문을 품는 이제 그런 말들이 많은데, 어, 뭐 다 이제 열이면 열 개의 관점이 있는 거니까 누가 맞고 틀리고는 사실 이제 시장을 통해서만 이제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장사도 똑같아요. 뭐 백종원의 골목 식당 뭐 이런 거 했는데, 백종원이 솔루션을 줬는데 그 솔루션대로 했는데 잘 안 됐어. 그럼 백종원은 그냥 틀린 게 맞고, 그리고 그 솔루션 받으러 온 그 주인님이 아, 이 방식대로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됐어. 그러면은 백종원이 틀린 거고 이 사장님이 맞은 거예요. 결국은 시장이 정답을 주는 거지, 뭐 어떤 누군가의 권위로 말미암아 누가 이겼다 졌다 이런 거는 학문적인 분야에서만 가능한 거지, 이런 실전적인 곳에서는 정말 결과가 모든 걸 보여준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어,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실제로도 그렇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, 어, 오늘도 뭐 제 말이 맞은 거죠. 예, 그런 상태에서 뭐 이제 여기저기 뭐 살이 붙으면서 엎치락뒤치락 할 가능성 자체를 뭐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삼만 오천 원 선 어, 부산행 티켓 열차 여전히 가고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뭐 거래량 어떻냐고 보시는데 제가 중요하면 언급을 드리는데 안 중요하면 언급을 안 해요. 그래서 어려움이 어 얘가 거래량 얘기 안 하네? 그러면은 뭐, 허-, 뭐 자전거래인가 보다, 허수인가 보다, 뭐 별로 안 중요한가 보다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하시고 가면 돼요. 예, 감사합니다.